감사합니다. 오늘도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 손원배 교수님께서 어, 피피티 만들어 오셔가지고 자세하게 정리를 해 주시니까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고 많은 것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 전 목사님께서 어, 설교를 정말 해 놓으신 것을 바라보면서 저희들이 놀라면서 함께 그 말씀 하나하나의 의미를 짚어볼 수 있도록 이렇게 또 귀중한 이런 시간을 우리에게 주셔서 함께 나눌 수가 있어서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더 하나님 앞에 어, 바르게 서고 또 더 메시아의 나라에, 메시아의 나라에 가까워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은 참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 어, 세 가지 어, 저희들이 한번 종합해 보면서 어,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종합해서 정리를 해볼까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요, 다니엘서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다니엘에게 이 환상과 같은 어떤 이렇게 보면 비유적인 그림으로 지금 메시아를 이제 그 시대가 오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메시아 시대가 오게 된다는 것을 바로 이 비유적 그림으로 메시지를 전달해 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 상징적 표현, 그렇게 비유적으로 그림을 그려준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을 통해서 다니엘의 이 시대적인 그 상황이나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 필요했는가, 그리고 장차 이루어질 이 메시아의 나라는 어떤 것이고 그 메시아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구속의 역사, 그 구속 역사 경영, 이것은 어떠한 것인가, 이것을 전달하기에 정말 가장 적합한 방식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세 가지를 선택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이 세 가지 비유를 종합적으로 아, 제가 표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올려주시면은 아, 조금 크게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여기서 이제 다니엘 이 장, 칠 장, 바로 이 구 장 여기에 환상과 그 의미를 해서요. 이제 거기 그, 어, 이 장, 칠 장, 그 구 장이 그 세 환상의 그 종합적인 메시지가 무엇일까 하는 거, 이것을 해서 제일 먼저 이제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환상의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 이제 환상의 의미가 나오고, 예, 그 다음 이제 상징이 무엇일까, 이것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 왔었는데 유대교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나, 그 다음에 기독교에서는 어떻게 바라봤는가, 그러면 그것이 유대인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었고 또 기독교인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그 교훈을 가지고 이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대 유대인들은 어떻게 적용을 하고 살아가나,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 현대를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어, 이것을 적용하고 살아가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계속 토론하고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 종합했을 때 이 세 환상의 종합적인 메시지는 무엇일까? 이렇게 해서 이 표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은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보실 때 이 표를 여러분 하나하나 한 칸 한 칸 보시면서 이제 다시 한번 어, 정리를 하시고, 이제 거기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 의미, 환상, 메시지 이것을 다 찾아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어 제가 이제 이 전체적으로 나타난 이 도표에 나타나 있는 것을 간략하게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표는 내리셔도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어, 다니엘서 이 장의 환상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제 이 신상 환상을 주셨는데 이것에 대한 배경은 무엇일까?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이 거대한 바로 이 동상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이것은 금, 은, 노, 철, 그리고 철과 진흙이 섞인 그런 발로 구성이 돼 있었다 하는 것이잖아요. 이것은 다니엘이 각 금속이 다른 제국을 상징한다라고 해석을 해주죠. 그리고 그 후에 어, 뜨이지 않은 돌이 동상을 쳐서 무너뜨린 장면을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유적인 동상은 세계 역사 속에서의 제국들의 흥망성쇠, 그렇죠? 결국 하나님의 왕국이 영원히 이제 세워질 것을 상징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하필이면 이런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다른 환상도 많을 텐데 왜 동상을 보여줬을까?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것은 역사적 진행을 상징하는 이미지가 동상에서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각 제국의 특징을 금속으로 비유해서 다니엘에게 이제 설명을 해줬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제 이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 서양 교수님께서 금방에서 일하셨다고 하면서 그 금, 거기에 은, 이 보석들의 강함, 강도, 녹는 점 이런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 주셨었는데요. 여기에서 나타나는 것은 이 각 금속은 해당 제국의 강함, 영광, 그리고 변질의 속성, 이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이런 <clears throat> 금속을 예로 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 비유가 복잡한 역사의 진행을 아주 단순화시켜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가올 역사의 이 방향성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아주 좋은 수단이었었다. 그러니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었었다. 그러나 이제 영안이 안 열려져서 잘 모르고 있었었는데 이제 그것을 어떻게 요한계시록까지 전체 성경을 전체로 통으로 연결해서 할 수 있었는가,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제 이것을 성경 전체적으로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연결시키면서 해석해 주시는 그 놀라운 그런 해석이었다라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렇게 상징하는 것은 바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그것을 보고 읽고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특별히 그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그리고 바벨론 사람들로 하여금, 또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에게 이 상징이 주려고 하는 전달력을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강하게 전달해 줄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이 동상을 사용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동상과 이 돌의 상징성은 바로 이 제국의 일시성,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통치, 영원성, 이것을 시각적으로 잘 설명해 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인간의 힘보다는 크다 하는 메시지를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동상이 무너지는 장면은 아주 강렬한 상징으로 하나님의 절대적 심판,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적 승리, 이것을 보여주면서 영원한 메시아 왕국으로 세워지게 되는 과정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유대교에서는 동상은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이 직면했던 바벨론, 메디아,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를 상징한다. 하나님이 결국 이 제국들을 하나하나를 심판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구속할 것이다. 이것을 가르쳐 준 것이죠. 이러한 이 비유의 설명은 당시에 이 유대인들이 직면한 현실을 반영하면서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독교 관점에서는 어떨까? 이 동상을 네 제국으로 해석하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독교에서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나타난 손대지 않은 돌, 그러니까 사람이 뜨지 않은 돌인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왕국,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땅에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메시아의 왕국을 세울 것이라는 이 종말론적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적용은 무엇일까? 나중에 여러분이 도표를 잘 보시면은 이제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 그리고 이 적용은, 하나님의 이 역사 경영은 오직 하나님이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도움, 누구와의 상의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의 제국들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모든 역사가 진행된다는 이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메시아의 왕국의 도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뭐 유대교이든 기독교이든 모두 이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진다, 메시아의 나라는 온다, 이것을 소망하고 종말에 대한 그 신앙적 견고함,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종말을 바라보면서 신앙적으로 견고하게 메시아의 나라에 들어가는 데까지 우리가 설 수 있을까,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네 짐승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인자 같은 이가 가장 핵심이 되겠죠. 이게 배경은 다니엘 칠 장은 네 짐승이 등장을 했는데 요것 또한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이 각각의 제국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리고 인자 같은 이가 나타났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메시아가 왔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러면 왜 여기에서는 앞에서 동상이 나왔으면 또 동상으로 하면 될 텐데 여기에서는 왜 동상으로 하지 않고 짐승으로 했을까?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뭐 짐승으로 다시 이제 비유를 할 수도 있을 텐데, 어, 이제 그, 아, 동상으로 다시 할 수 있을 텐데 왜 짐승으로 했냐는 것이죠. 왜 이 짐승을 통해서 강대국을 상징시켰을까? 이것은 하나님은 각 제국을 짐승으로 묘사하면서 바로 그 제국들의 잔인함, 짐승들의 잔인함, 그리고 이제 그 세속적인 권력의 폭력성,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짐승을 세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동상을 세울 때와 이 짐승을 세울 때 하나님이 다 이유가 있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짐승들은 야생적이고 통제할 수 없는 제국의 속성, 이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제국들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것을 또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여기서 인자 같은 이의 비유가 나오는데, 여기서 인자 같은 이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왕국과 메시아의 다스리심이 인간성을 회복하고 평화와 정의를 가져온다. 메시아의 나라에서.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는 짐승들이 다스리는 것과 다르다. 인간을 구보, 이제 구원하고 회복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이런 이 중요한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짐승 이 환상을 보여줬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교에서는 이 네 짐승 역시 네 제국, 우리 뭐 기독교나 이거나 똑같습니다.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부인할 수가 없고요. 근데 유대교에서는 인자 같은 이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한다.
이것으로 이제 해석하는 게 이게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왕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그렇게 하면서 그것을 소망하고 있고 인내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 기독교에서 인자 같은 이는 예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을 세울 것을 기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인자라는 칭호를 자주 사용하셨고, 예, 이제 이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명과 이 인자의 그 단어를 계속 연결시켜 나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어, 네 짐승을 통해서 보여주는 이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교훈, 이 적용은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심판과 승리는 앞에 동상것과 똑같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제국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을 받는다. 오직 하나님의 왕국만이 영원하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짐승은 사람이 와서 다스리게 된다. 그러니까 이것은 창세기 일 장 아까 우리 손원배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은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 창조가 회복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락원이, 에덴의 복락원이 이루어지는 이 사건을 우리에게 어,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 인자가 짐승을 다스리는 것은 확실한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메시아적 통치에 대한 소망이죠. 그러니까 인자 같으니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이 와서 이제 이 세상 그 짐승들을 다 정복하고 그 짐승들이 무릎을 꿇고 그 짐승들이 다 이제 인자 사람에게 결국은 굴복하게 되고 지배를 받게 되고 통치를 받게 된다는 거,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마지막으로 우리 다니엘 구 장의 칠십 일의 배경은 다니엘서 구 장에 이 다니엘이 기도 중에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칠십 일의 예언을 보여주는 것이죠. 뭐 이것은 우리가 뭐 사백구십 년이라는 것은 너무나 잘 아는 그러한 기간인데 이 이스라엘의 회복과 메시아의 도래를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러면 왜 여기에서는 숫자를 가지고 말씀하셨을까? 그러니까 이제 앞에 동상, 그 다음 이제 짐승, 그리고 여기서는 숫자. 그러니까 숫자를 통한 것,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인가? 여러분, 이 수를 하는 사람들은요, 영 점 영영일만 틀려도 정말 그 수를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애쓰고 노력을 하는데요. 이 숫자를 통한 하나님의 이제 이 계시는 무엇을 말씀하냐면 명확성입니다.
아주 정확하다. 빈틈이 없다. 하나의 영 점 영영일의 착오도 없으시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숫자의, 어, 그 숫자를 가지고 상징적으로 사용을 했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서 우리가 뭐 유대인들이 그 게마트리아라 그래서 숫자를 따지는데 칠이라는 숫자도 그렇고 육십이라는 숫자도 그렇고 육십구라는 숫자도 그렇고 또 일이라는 숫자도 그렇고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그래서 이 칠십일이라는 이 숫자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의 이 구속 계획이 시간적 한계를 넘어서 영원하다. 그러니까 인간의 시간은 계산할 수 없다. 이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숫자는 어떤 시간적 제한을 넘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시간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니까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그 전체를 한눈에 보시고 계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대한 이 확실성, 명료성, 그리고 정확성, 시간성, 이것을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과 백성들이 이것을 이해하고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시간의 경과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경과, 어떤 과정을 어떻게 거쳐나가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 경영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전 목사님이 이제 그 설교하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 칠십 일에는 하나님의 이 구원 역사 경영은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시간적으로 아주 정확하게 차근차근 차근차근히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다가오는 이 구원의 순간이 명확해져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루어진 걸 볼 때 앞으로 한 일에도 정확하게 이루어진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인내와 이 소망을 줄 수 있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 메시아의 왕국을 소망하면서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상식적인 아주 하나의 아주 귀한 상징으로 우리에게 가르침을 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교에서는 이 칠십 일회를 이스라엘의 회복과 성전 재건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재림 메시아가 왔을 때 일어난 사건을 그들은 메시아가 오면 일어날 것이라고 하고 지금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예언이 민족의 회복과 그들의 민족의 회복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이 기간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중요한 신앙적 경각심을 불러일으킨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 칠십 일회를 메시아의 첫 번째 오심 재림으로 해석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예언의 중심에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대는 시작이 됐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독교에는 우리 육십구 일에는 예수님의 초림과 관련이 되고 마지막 한 일에는 종말론적 사건과 예수님의 재림을 가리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 계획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뭐 할 때, 뭐 할 때, 뭐 할 때 전도서 삼 장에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시간 계획에 대한 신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 이것을 신뢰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 경영을 이루어 가시는데 이 계획을 정확한 시간에 정확하게 이루어 가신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우리가 돼야 되겠다. 그리고 여기서 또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메시아의 구속 사역에 대한 확신입니다. 기독교적으로 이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속 사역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이 메시아의 사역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이 삶의 경각심과 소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모든 신앙인들, 우리 기독교인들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알고 자신의 삶을 정결하게 유지해서 신랑을 맞을 준비를 정결하게 해야지 된다. 이 여기에 대한 경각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유의 설명, 의미, 이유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죠. 여기에서 우리가 정말 정확하게 한번 다시 한번 아주 간략하게 짚어본다고 하면, 역사의 복잡성을 단순하게 전달하는데 바로 이 환상들이 필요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제국의 역사와 하나님의 계획을 시각적이고 상징적인 비유로 표현을 해서 다니엘과 백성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줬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 그 두 번째가 교훈의 강한 전달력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문자적 설명보다가 훨씬 강한 인상을 주고 영적인 진리와 하나님의 주권을 깊이 인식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인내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구속, 구원 역사 경영이 천천히 이루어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내와 소망을 가질 수 있었고, 이러한 이 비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시간 계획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바로 이 환상 예언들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 모두에게 강력한 교훈을 제공해주고 있다. 메시아의 나라 반드시 임한다. 하나님의 때에 임한다. 그 한 일에 임한다. 이제 그 환상을 보여준 대로 차근차근히 이루어진 것처럼 남은 것도 온전하게 하나님의 시간표에서 정확하게 이루어진다. 각 시대에 맞추어서 이 주어진 이 환상과 이 비유는 세상이 주는 어떤 불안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영원하다, 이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인내와 소망을 갖고 이 세상을 이기고 그 메시아의 왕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강력한 교훈을 주는 바로 그 비유가 다니엘서에 나타나는 이 세 비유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의미를 가지고 우리도 그 메시아 왕국을 소망하면서 전 목사님 늘 말씀하신 대로 우리 하늘나라 그 메시아 왕국에다가 우리 손을 탁 걸어놓고 강력하게 붙잡고 그곳을 향하여서 달려나가는 진정한 소망을 가진, 진정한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